자, 이번 시간은 건축법 마지막이죠. 네, 세 가지 테마를 다뤄드리고 네, 건축법을 마무리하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오세요. 390페이지 옵니다. 390페이지. 건축물의 높이 제한 옵니다. 390페이지. 390페이지 오시면 네, 건축법상 건축물의 높이 제한이 나와 있을 겁니다. 높이 제한. 자, 1번에 그 최고 높이의 지정 공고라고 나와 있죠. 뒤에다가 제목을 씁니다. 가로구역 단위 제한입니다. 가로구역 단위 제한. 자, 건축법상 건축물의 높이 제한이죠. 건축법상 높이 제한. 그 첫 번째, 가로구역이죠. 가로구역. 가로구역 단위. 가로구역 단위로 건축물의 높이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건축법상 건축물의 높이 제한 방법. 가로구역 단위로 건축물의 높이를 제한할 수 있다. 설명됐습니다. 설명 들으세요. 자, 가로구역은 네, 이거죠. 도로가 있습니다. 도로가 있죠. 있으면은 이렇게 도로로 둘러싸여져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가로구역이라고 합니다. 가로구역이라고 그러죠. 자, 이 가로구역별로 네, 원칙. 자, 원칙. 자, 허가권자. 허가권자는 가로구역 단위로 건축물의 높이를 지정하여 공고할 수 있죠. 가로구역 단위의 건축물 높이를 지정하여서 공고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럼 만약에 우리 평택시에서 가로구역 안에서 허가권자 누구죠? 평택시장이잖아요. 평택시장은 관할구역 안에 도로로 둘러싸인 이 가로구역별 건축물 높이를 지정하여 공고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 가로구역 안에서 건축물 높이는 50m까지 건축할 수 있다라고 평택시에서 높이를 지정하여 공고해버리면 이 가로구역 안에 모든 대지 소유자는 허가권자가 지정 공고한 50m 이하로 높이 제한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문을 외워야 돼. 가로구역별로 건축물 높이를 허가권자가 지정 공고할 수 있다. 이 지정 공고된 높이를 초과할 수 없도록 높이 제한하는 것이 원칙이다. 이 원칙에 대해서 특례가 허용되죠? 특례가 허용됩니다. 최고 높이를 50m로 지정 공고했지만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그 높이를 완화 적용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 높이를 완화하여 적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완화 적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합니다. 특별시 광역시죠. 특별시 광역시 지역에서는 특례로서 도시 관리를 위해서 특히 필요한 경우 가로구역별 건축 높이를 특별시 광역시 무엇을 정하죠? 조례로 정할 수 있고요. 그 조례로 정한 높이를 초과할 수 없도록 높이 제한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같은 가로구역인데 왼쪽은 50m, 오른쪽은 30m. 같은 가로구역인데 서로 다른 높이를 지정 공고해서 높이 제한을 다르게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서로상 다르이 같은 가로구역이지만 상이한 높이를 지정하여 공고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상이한 높이를 지정하여 공고할 수 있습니다. 상이한 높이를 지정하여 공고할 수도 있다. 또 나왔잖아. 도로로 둘러싸여져 있는 부분을 무엇으로 불러요? 가로구역. 가로구역별 건축물 높이는 허가권자가 높이를 지정 공고할 수 있고 지정 공고된 높이를 초과할 수 없도록 높이 제한함이 원칙이지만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높이를 완화해 줄 수 있죠. 그리고 특별시 광역시 지역에서는 도시관리를 위해서 특히 필요하면 가로구역별 건축 높이를 특별시 광역시 조례로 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같은 가로구역이지만 서로 다른 높이를 지정 공고해서 높이 제한을 다르게 할 수도 있다. 다 한 거예요. 자, 건축법상 높이 제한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일조권 확보를 위한 높이 제한이 있습니다. 일조권 확보를 위한 높이 제한. 건축법상 일조권 확보를 위한 높이 제한. 일조권 확보, 일조권 확보를 위한 높이 제한 방법이 있죠. 자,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높이 제한을 적용받는 용도지역 두 개가 뭐죠? 그렇죠. 일조권 나오면은 전주 일조입니다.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 또 올라야 됩니다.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전용 주거지역, 전주, 전주. 일반 주거지역, 일조. 그래서 일조권만 나오면은 전주 일조, 전주 일조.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건축이 허용된 모든 건축물이에요. 건축이 허용된 모든 건축물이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건축 제한을 받게 돼요. 모든 건축물이니까 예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건축이 허용된 모든 건축물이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건축을 제한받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제한을 받습니다. 이렇게 제한받죠. 도로가 있습니다. 대지 경계선, 대지 경계선, 북쪽, 오른쪽은 북쪽, 왼쪽이 남쪽이에요. 남쪽. 그럼 보통 이제 남쪽 하늘에 태양이 있겠죠? 네, 태양이 있으면 한번 보세요. 태양이, 자, 여러분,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 이게 건축물을 건축합니다. 이게 다 건축물을 건축하면은 잘 보세요. 겨울철에 태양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비추잖아. 근데 대지에다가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에서 이렇게 건축물을 건축하면은 건축물이 햇빛을 가리니까 북쪽 대지 일조권이 확보되지 않잖아요. 여기 햇빛을 넣도록 법을 만든 거예요. 앞으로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에서 건축하는 이 건축물 높이가 9m 이하이면은 9m 이하이면은 정북 방향의 인접대지로부터 보세요. 이 건축물로부터 정북 방향에 있는 인접대지 경계선, 이는 정남 방향의 인접대지 경계선, 이것이 정북 방향의 인접대지 경계선이잖아. 오른쪽이 북쪽이니까. 이 정북 방향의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이 건축하는 건축 높이가 9m 이하이면은 이 사이를 1.5m 이상을 띄워야 돼요. 1.5m 이상을 띄웁니다. 그리고 9m를 초과하면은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에서 건축하는 건축 높이가 9m를 초과하면은 해당 건축물 각 부분 높이의 2분의 1 이상을 띄웁니다. 건축물 높이의 2분의 1 이상을 띄워야 돼요. 그러면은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에서 건축하는 이 건축물 높이가 10m면은 건축물 높이의 2분의 1, 10m의 2분의 1 몇 미터죠? 5m. 북쪽 방향의 대지로부터 5m 이상을 띄워서 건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봐요. 이 건물이 북쪽 정북 방향의 대지로부터 남쪽으로 띄워서 건축하면 그 위로 북쪽 대지 일조권이 확보된다는 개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온다고. 전용 주거지역에서 건축에 허용된 모든 건축물은 그 건축하는 건축의 높이에 따라서 정남 방향의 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일정 거리를 띄워 건축한다. O 몇 개입니까? X. 정남입니까? 정북입니까? 정북. 건축하는 건축의 높이에 따라서 정북 방향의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일정 거리를 띄워야 되는 거야. 만약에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에 건축하는 건축의 높이가 9m 이하이면은 정북 방향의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얼마를 띄워야 됩니까? 1.5m 이상을 띄워야 되고 9m를 초과하면은 해당 건축물 각 부분 높이의 2분의 1 이상을 띄워서 건축한다고요. 거의 목차입니다. 목차. 목차만 외우면 돼요. 거의 이것을 거의 안 벗어나요. 공인중개사 시험은. 이런 숫자는 생각나면 좋고 안 나면 그만이고 이렇게 정답 결정 거의 안 해요. 누가 이거 하죠? 건축사가 동배치합니다. 다. 여기에 맞도록. 공인중개사 업무도 아니에요. 우리는 여기만 알면 되는 거예요. 손님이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 건축할 때는 건축하는 건축의 높이에 따라서 북쪽 대지로부터 일정 거리를 띄워서 건축하게 될 겁니다. 자세한 것은 나중에 동배치를 건축 설계사무소에 해드릴 겁니다. 라고 이야기만 하면 돼요. 여기까지 우리 업무 범위라는 거지. 알겠죠? 그럼 문제 내겠습니다. 준주거지에서 건축하는, 준주거지역에서 건축하는 초등학교 건축물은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건축 제한을 받는다. 적용받는다. O입니까 X입니까? X. 준주거지역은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건축 제한을 받는 용도지역이 아니잖아요. 다시 할게요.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공용 건축으로 건축할 경우에는 일조권 적용을 받지 않는다. O입니까 X입니까? X. 3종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모든 건축물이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건축 제한을 받잖아. 그럼 공용 건축물도 일조권 확보를 위해 건축 제한을 받겠죠. 왜 이러면 그런 식이라니까. 그러니까 이 목차에서 벗어나지 않고 거의 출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건축 제한을 받는 용도, 건축법상 건축물 용도가 29개인데 그 29개의 용도 가운데서 공동주택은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건축 제한을 받게 돼요. 공동주택은. 근데 공동주택은, 건축법상 공동주택은 아연다기. 아연다기죠. 건축법상 공동주택에는 아연다기였습니다. 아파트, 연립, 다세대, 기숙사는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건축 제한을 받게 돼요. 단 공동주택은 일조권 확보를 위한 건축 제한 대상이지만 단 어디에 지역이 됩니까? 중심 상업지역과 일반 상업지역에 건축하는 공동주택은 일조권 확보를 위한 건축 제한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지. 그러면은 중심 상업지역과 일반 상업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19개의 용도지역에 건축하는 공동주택은 원칙적으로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건축 제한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일조권 제목에 걸리는 게 두 개야. 용도지역이 전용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이거나 건축하는 건축의 용도가 공동주택이면은 건축물을 건축하는 용도지역이 전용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 여기에 해당하거나 아니면 건축하는 건축물의 용도가 공동주택에 해당하면은 둘 중 하나에 걸리면은 원칙적으로 일조권 확보를 위한 건축 제한 대상이 되는 거예요. 단 상업지역 중에서 공동주택 중에서 중심상업지역과 일반 상업지역에 건축하는 공동주택은 일조권 확보를 위한 건축 제한 대상입니까? 제외입니까? 제외. 그럼 문제 내겠습니다. 문제 내겠습니다. 여기 말고요. 준주거지에 건축하는 연립주택은 일조권 확보를 위한 건축 제한 대상이다. 오 믿겠습니까? 오잖아. 준주거지역은 전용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은 아니지만 연립주택은 공동주택이니까 중심상업지역과 일반 상업지역 아닌 준주거지역에 건축하는 연립주택은 일조권 확보를 위한 건축 제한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목차를 보시라니까 늘. 들어가서 세부적으로 기술적으로 하실 이유는 크게 없죠. 그래서 문제풀이 과정에서 일부 추가가 될 수는 있겠지만 이 기본 틀을 늘 갖고 문제풀이 시간에 가시면 돼요. 간단하잖아요. 그 다음에 직접 넘깁니다. 건축협정입니다. 건축협정 397. 397 건축협정. 397 건축협정. 많이 했죠? 건축협정도 한번 보세요. 건축협정. 건축협정. 앞에 보시죠. 네. 설명됐습니다. 가만히 설명 들으세요.
도로가 있고요. 건축협정 대지가 4개가 있어요. 4개. 4개의 대지가 있습니다. 4개의 대지가 A, B, C, D 4개의 대지가 있습니다. 4개의 대지가 있죠. 우리 이렇게 배웠잖아요. 이 건축물이 있는 대지가 되려면 이 D 대지는 도로에 이 부분이 접하고 있죠. 도로에 접하는 부분이 몇 미터 이상이 돼야 됩니까? 2m 이상이 돼야 되는데 1.8m 접하고 있어. 그러면 여기는 건축을 해요, 못해요? 건축 못합니다. 건축할 수 없는 대지가 돼요. 그 다음에 대지 면적이 200제곱미터 이상이면 적용해야 되죠. 적용을 해야 되죠. 대지 면적이 200제곱미터 이상이면 대지 안에 적용을 해야 됩니다. 원칙적으로 해야 되죠. 주차장법상 부설 주차장 설치 지역에서 주차장 설치 대상은 주차장을 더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지에 이제 건축을 이렇게 빌딩을 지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조경 면적, 주차장 면적 다 빼고 이제 건축을 할 거 아니에요. 해서 4개의 대지인데 각각 1000제곱미터, 연면적 1000제곱미터씩 건축한 거죠. 그래서 연면적 합계 3000제곱미터로 4개의 대지의 건축이 가능하다라고 하자는 거지. 근데 건축협정이 뭐냐면은 토지 소유자 외워요. 건축물 소유자 또 누구죠? 지상권자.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지상권자, 토지 소유자 등은 과반수 동의입니까? 전원합의입니까? 전원합의로 우리 이 4개의 대지에 같이 건축을 할까? 협정하면은 건축협정이 되는 거죠. 함께 건축하기 위해서 협정할 수 있는 거죠. 4개의 땅 주인들이 건축을 함께 하기로 협정할 수 있어요. 여기에 기존 건축물이 있었다면은 기존 건축물을 함께 대수선할 것을 협정할 수도 있어요. 함께 기존 건축물을 리모델링 할 것을 협정할 수도 있지. 그래서 건축협정, 대수선협정, 리모델링을 협정할 수 있는 거죠. 용도 변경은 협정 대상입니까? 아닙니까? 함께 건축물의 용도를 변경하고자 협정 못하는 거죠. 건축협정은 건축협정, 대수선협정, 리모델링 등을 함께 할 것을 협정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하면은 건축협정을 하면은 이익이 있어야 됩니까? 손해가 됩니까? 이익이 있어야 협정을 하지. 그래서 건축협정의 효과. 건축협정을 하면은 이 협정이 체결된 연접한 4개의 대지에 대해서 일부 건축법을 개별 대지마다 적용합니까? 통합 적용해 줍니까? 통합 적용을 해주게 되죠. 통합 적용해 줍니다.
금폐율, 대지와 도로의 관계, 대지 안에 조경, 부설 주차장 설치 기준, 개인 하수 시설의 설치 기준 등 규정을 통합 적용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맞벽 건축 시, 맞벽 건축 시 맞벽으로 건축할 때 공동으로 건축할 신청이 가능해요. 맞벽으로 건축할 때는 공동으로 건축 허가를 신청할 수 있어요. 맞벽 건축 시 공동으로 건축을 신청할 수 있어요. 그리고 주환경 개선 비용 일부를 지원해 줄 수도 있습니다. 통합 적용, 일부 건축법 규정을 통합 적용할 수 있다. 맞벽 건축 시 공동으로 건축을 신청할 수 있다. 주환경 개선을 위한 비용이 일부 지원됩니다. 주환경 개선 비용이 지원될 수 있죠. 이런 어드밴티지 때문에 건축협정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이 네 개의 대지를 협정하면은 한번 봐요. 건축법이 통합 적용되니까 대지와 도로의 관계 규정에 이 네 개의 대지를 하나의 대지로 봐서 법을 정해 주는 거야. 그럼 네 개의 대지가 각각 2m 이상을 접해야 됩니까? 한 곳만 접하면 됩니까? 한 곳만. 그럼 아까 D 대지도 건축이 가능해지잖아. 그죠? 그 다음에 맞벽은 벽을 마주보게 건축하는 거야. 벽을 마주보게. 그 다음에 조경을 네 군데 합니까? 한 곳만 하면 됩니까? 한 곳만. 주차장 다 만듭니까? 한 곳만 하면 됩니까? 통합 중에 한 곳만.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빌딩을 지으면 돼요. 그것도 벽을 마주보게. 이게 벽이야. 하나, 둘, 셋. 벽을 마주보게 A동, B동, C동, D동 네 개의 빌딩을 지을 수 있는 거죠. 연면적 합계 각각 5,000제곱미터의 빌딩을 지을 수 있는 거죠. 그럼 네 개니까 얼마죠? 건축협정하기 전에는 네 개의 대지의 연면적 합계 3,000제곱미터를 건축 가능했지만 건축협정 이후에는 연면적 합계 2만 제곱미터의 빌딩을 지을 수 있으니까 훨씬 빌딩주들의 사업성이 악화됩니까? 좋아집니까? 좋아지잖아요. 이게 건축협정이에요. 보죠? 토지 동그라미, 동그라미 1번에 토지 동그라미, 건축물 동그라미, 지상권자 동그라미. 그래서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지상권자 등 토지 소유자 등은 전원 합의 줄 거죠. 전원 합의의 방법으로 다음 중 한 개에 대한 지역과 구역에서 건축물에 동그라미 하죠. 건축, 대수선, 리모델링 등에 관한 협정을 체결할 수 있어요. 이를 뭐라고 한 거죠? 건축협정이라는 거죠. 건축협정이 가능한 대상지가 나와 있죠. 대상지 외워야죠. 지구단위 계획이 지정된 지역은 건축협정이 가능해요. 그리고 니은번 너무 중요한 거야. 재개발 재건축 목적의 정비구역은 철거 방식이기 때문에 건축협정이 안 되고요.
정비 사업 중에서 유일하게 보전 방식으로 점진적으로 정비 개량하게 될 주거환경 개선 사업 목적의 정비구역만 건축협정이 가능한 거죠. 너무 중요한 거야. 그럼 이번에 주거환경 개선 사업 목적의 정비구역만 건축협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 목적의 정비구역은 건축협정 대상지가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는 거죠. 여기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철거 방식을 의미합니까? 보존 방식입니까? 보존 방식을 의미합니다. 보존 방식. 보존 방식으로 하게 될 주거환경 개선 사업 목적의 정비구역만 건축협정이 가능하게 되고, 어차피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는 재개발 사업과 재건축 사업 목적의 정비구역은 건축법상 건축협정 대상지가 될 수 없다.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출끝죠. 철거지역입니까? 존치지역입니까? 존치지역. 출끝죠. 도시재생 활성화지역 등은 건축협정 체결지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2번 꼭 읽어야 되죠. 잠깐만요. 아까 협정 체결 대상 토지가 몇 개죠? 4개였잖아요. A, B, C, D. 그죠? 그 4개의 토지가 전부 내 거예요. 그럼 토지 소유자는 몇 인이죠? 1인. 1인이 다수의 토지를 소유하더라도, 2개 이상의 토지를 소유하더라도 그 1인이 소유한 2개 이상의 토지를 대상으로 건축협정을 법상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동그라미 2번 볼까요? 위 협정 대상 지역 중에서 둘 이상의 토지를 소유한 자가 몇 인? 1인인 경우에도 그 토지 소유자는 해당 토지의 구역을 건축협정 대상 지역으로 하는 건축협정을 할 수 있다. 꼭 하시고요. 그 다음에 건축협정은 다음 사항을 포함합니다. 건축협정은 뭘 하죠? 동그라미 하죠? 건축을 협정할 수 있고, 대수선 협정할 수도 있고, 리모델링 협정할 수도 있고, 그리고 건축물의 위치, 용도, 형태, 부대시설 등에 관하여 협정할 수 있지만 용도 변경은 협정 대상이 아니죠. 뒤에다가 아니야. 용도 변경 메모해놓고 넘깁니다. 3번 보죠. 건축협정을 하면은 인가권자부터 인가를 받아야 됩니다. 인가를 받아야 되고요. 3번에 동그라미 2번 줄 거죠. 건축협정 체결 대상 토지가 둘 이상의 특별자치시 시군구에 걸친 경우에는 협정 체결 대상 토지 면적의 과반이 속하는 협정 인가권자에게 인가신청서를 제출합니다. 네. 그 다음에 결합건축입니다. 결합건축. 이거 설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결합건축. 네, 고개 드시죠?
결합건축은 한마디로 하면 뭐죠? 용적률 통합 적용 제도죠. 용적률을 통합 적용하는 제도죠. 용적률 통합 적용이죠. 용적률을 통합 적용할 수 있는 제도예요. 한마디로 하면은. 그러면은 아까 건축협정으로 통합 적용이 가능했잖아요. 근데 건축협정으로 통합 적용할 수 있는 것은 건폐율은 통합 적용할 수 있지만 용적률은 통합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용적률을 통합 적용하기 위해서 별도로 뭘 만든 거죠? 결합건축 제도가 도입된 거예요. 설명할게요. 봐주세요. 설명 들으세요. 여기 대지가 있고요. 대지가 있고요. 두 개가 있어. 용도지역이 준주거지역이에요. 준주거지역에서 조례를 정할 수 있는 용적률의 최대 한도는 얼마죠? 500% 이하 범위 안에서 각 시군 조례를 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각 시군 조례로 허용한 용적률을 500% 이하로 정하니까 500%까지 정할 수 있는 500%로 허용을 했다고 합시다. 조례로 정한 용적률이 얼마라고요? 500%예요. 이 대지에. 근데 A 대지 소유자는 용적률 500% 가운데서 용적률 200%를 적용해서 건축을 했어요. 그러면 건축하지 않고 남은 용적률이 얼마죠? 남은 용적률이 300%는 건축을 하지 않잖아요. 법상 허용했지만 용적률 200%를 건축했기 때문에. 근데 B 대지 건축주는 용적률 500%를 모두 적용해서 건축을 한 거죠. 20층 빌딩을 지은 거예요. 이 20층 빌딩이 40년이 넘으면서 건물이 낡아지니까 공실이 생기고 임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보수 보강 비용은 눈덩이처럼 불어났는데 임대 공실이 생겨서 임대 수입이 안 들어오니까 빌딩률은 사업성이 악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건축물을 철거하고 다시 빌딩을 리뉴얼 해야 돼요. 근데 20층 빌딩 가지고 돈을 200억, 1000억 장롱석에 넣어둔 건 아니잖아. 무슨 돈으로 이걸 철거하고 서울시내 낡은 빌딩을 다시 짓느냐 이 말이야. 그래서 만든 제도가 결합건축이에요. A하고 B 대지, 두 대지 간의 최단거리가 100m 이내이면은 A 대지 소유자와 B 대지 소유자 합의해서 여기에 건축하지 않은 용적률 얼마죠? 300%를 매매를 통해서 사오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조례로 허용한 용적률이 500이고 300을 사오면은 이 빌딩을 철거하고 20층 빌딩을 철거하고 용적률 800%를 건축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20층입니까? 높게 건축할 수 있습니까? 높게. 만약에 20층 빌딩을 철거하고 35층으로 리뉴얼이 된다면은 본래보다 15개씩을 더 추가로 건축할 수 있잖아. 이걸 강남에서 빌딩을 분양하면은 수백억이 들어올 수 있잖아. 이거 가지고 낡은 서울시내 낡은 빌딩을 새 빌딩으로 바꾸라는 말입니다. 상당히 사업성이 있어 보이죠. 이게 용적률이에요. 결합 건축이에요. 그래서 이 제도가 도입되니까 이제 6.25 전쟁 이후에 우리도 하나씩 빌딩을 서울에 건설했는데 강남 개발된 지가 20, 40년이 지났고 강북은 50년, 60년 된 빌딩이 생기니까 이것들을 하나씩 다시 빌딩주가 리뉴얼할 수 있도록, 네, 두 개의 대지 소유자 합의해서 용적률을 통합해서 높게 리뉴얼할 수 있도록 해서 더 높게 건축된 것을 일반에게 분양하고 사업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제도라는 거지. 그럼 이 제도도 낡은 빌딩을 리뉴얼해야 되니까 일단은 전면 철거 방식은 재개발하거나 재건축은 대상이 아니고 해당 지역을 보존하면서 점진적으로 정비 개량하는 주거환경 개선 목적의 정비구역만 결합 건축도 허용이 되는 거예요. 대충 이해가 됐죠? 교재를 몇 가지 체크합시다. 결합 건축 대상지. 다음 중 한 개 해당하는 지역에서 밑줄 긋죠. 대지 간의 최단거리가 몇 미터? 100m 이내의 범위에서 두 개의 대지의 건축주가 서로 합의했을 때 두 개의 대지를 대상으로 용적률을 통합할 수 있는 제도예요. 네, 그래서 그 두 개의 대지를 대상으로 결합 건축할 수 있도록 뒤에다가 가로 열고 용적률 통합 적용 적어주십시오. 이게 핵심이에요. 두 개의 대지 소유자 합의해서 용적률을 통합 적용합니다. 그래서 결합 건축으로 건폐율은 통합 적용 대상이 아니에요. 아까 건축협정으로 건폐율은 통합 적용되는데 이제 용적률이 통합 적용이 안 되니까 용적률 통합 적용을 목적으로 별도로 만든 제도가 이제 결합 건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결합 건축 대상지 암기, 상업지역 동그라미, 역세권 개발 구역도 빌딩 사업성이 확보되겠죠? 네, 동그라미. 그리고 너무 중요하잖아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 정비구역 중 보존 방식인 주거환경 개선 목적의 정비구역만, 네, 결합건축과 건축협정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결합건축관리 동그라미 4번 내려오세요. 결합건축관리에서 동그라미 4번. 결합건축협정서에 따르는 줄 그죠? 결합건축협정 체결 유지기간은 최소 몇 년을 한다? 30년을 한다. 이 원칙입니다. 원칙. 네, 단 결합건축협정서의 용적률 기준을 종전대로 환원해서 새로 신축, 개축, 재축할 때는 네, 협정 체결 최소 유지기간 30년을 적용하지 아니합니다. 본래대로 환원하면은, 용적률 환원하면은 이 규정의 적용을 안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5번 결합건축협정 폐지를 하는 경우, 폐지 동그라미. 폐지할 때는 죽겠죠. 결합건축협정 체결자 전원 동의로 폐지를 신고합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하고 아주 쉽고 늘 우리의 그 5, 6월 달 3, 4월 강의에서 자세하게 했던 쉬운 내용, 공개공지는 뺀 거예요, 지금. 많이 했고 아주 쉬우니까. 또 혹시 5월달에 처음 들으면은 뭐 문제풀이 할 때 문제풀이 하나 들을 때 풀고 이론 전개도 충분하거든요. 그러면서 뺐고 꼭 설명이 좀 필요한 제도들을 위주로 소개를 드린 거죠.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에 주택법과 건축법으로 뵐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